안녕하세요. 평양 와이파이 사회자 박재환입니다.
네, 평양아줌마 김련희입니다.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뭐예요? <laughs> 갑자기?
<laughs> 어제 엄청 눈 많이 왔죠?
갑자기 뭐예요? 진짜.
예.
아니, 난 계절이 막 바뀌는 줄 알았어요. 나 겨울인 줄 알았어.
예.
어제도 그렇고 어느 아침에 출근하려고 나오는데 문 툭 여니까 하얀 눈인 거야, 완전히. 와, 눈바다.
저도 겨울왕국인 줄 알았어요.
맞았어요.
2월인데 이렇게 눈이 많이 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정말 눈 많이 왔었어요.
그러니까요. 아니, 어제 좀 늦게 일정 때문에 늦게 귀가했다고 들었는데 집에는 잘 들어가셨어요?
집에 잘 들어갔죠. 늦게 남들은 뭐 더, 뭐 미차 미차 있는데 저는 1차만 하고 들어갔어요.
<laughs> 오늘은 이제 촬영 때문에.
<laughs> 네네, 1차만 하고 들어갔습니다.
아, 네. 인내심이 대단합니다.
아, 그쵸.
네. 예.
거기 남아있는 분들은 더 대단한 거죠.
아, 네. <laughs> 자, 그럼, 네.
근데 갑자기 왜 노래, 아, 어제 눈이 와서.
눈도 오고 오늘 방송 주제가 스키입니다.
네. 아, 그쵸. 스키 타고 싶죠.
네, 스키죠.
<laughs>
그래서 북의 스키 관련해서 얘기를 나눠볼 건데, 최근에 마식령 스키장 관련돼서 언론 보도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거기에 대해서 김련희 선생님께서 시청자분들에게 설명드릴 게 있다고.
네. 음. 아, 네네. 아니, 요즘에 진짜 좀 눈도 오고 땅도 막 얼고 하지만 남북 관계가 더 꽁꽁 얼었잖아요. 근데 어제 그 뉴스 나오는 것들 보니까 아, 이게 다른 나라 외국인들이 막 마식령 스키장 가서 막 여행 관광을 하고 스키 타고 이런 모습 보니까 저도 모르게 2018년도 그때쯤에 그쵸.
평창올림픽?
그때 남북이 공동 스키 연습을 마식령 스키장에서 했잖아요.
음,
2박 3일 동안.
음,
그래서 아, 참 그 시절로 우린 언제면 돌아갈 수 있을까. 남북이 함께 뭔가 할 수 있는 시절. 그래서 까마득하다 이런 게 좀 서러웠어요. 그래서 오늘은 남녀분들한테 비록 우리가 갈 수는 없지만 우리가 그날을 간절히 기다리지만 다른 외국인들이 가서 즐기는 모습을 함께 보면서 저 그 시절을 또 회고해보자 이런 심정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네.
그렇군요. 그 외국인들이 마식령 스키장 요즘에 많이 온다 그러는데, 그 외국인들이 보통 러시아 사람들 아닌가요?
맞아요. 예, 러시아가 기본을 가는데 러시아 자체가 추운 지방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스키나 이런 데 엄청 단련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겠죠. 여행사에서 주문을 받는데 그 뭐야 이거 희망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많아서 하다가 단번에 중단시켰다고.
신청자들이 그 정도로
단번에 막 몰려들어가지고.
어,
그래서 2월 19일, 2월 9일부터 첫 시작을 했는데 3월 달에는 막 몇 차례 더 간다고. 그래서 막 희망자들이 엄청 늘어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시청자들이 북에 있는 그 지역들, 지역명이 좀 생소해요.
음. 음, 아.
그 마식령 스키장에 있는 원산 지역이 어느 쪽에 있어요?
아, 네네. 뭐, 지금 그 사진 올라가는데 보면 알겠지만, 이게, 우리 위에 동해 쪽에서 원산 지구에 있는 스키장이거든요. 마식령 스키장. 그래서 그거 보면 아실 것 같고,
예. 음,
기본 보니까 우리 스키하게 되면 북쪽도 남쪽보다는 좀 추운 지대잖아요. 추운 지대이기 때문에 원산에 또 뭐가 있냐면 가장 또 유명한 성도원 국제야영소가 있어요.
어,
성도원 국제야영소는 전 세계 학생들이 그 북의 성도원에 와서 같이 북쪽 애들하고 야영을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성도원 야영뿐 아니라 전국에 야영소들이 있어서 학생들이 뭐 이렇게 야영도 가고 한 일주일씩 뭐 3일씩 다 지역에 따라서 다른데 야영을 가는데 성도원에 야영 가는 분들은 학생들은 성도원 야영소 갈 때 꼭 스키장에 들려서 스키를 타고 야영을 간단 말이에요. 일정 자체가.
음, 어,
그래서 마식령 스키장에 어른들도 많지만 대부분 학생들이 제일 많대요.
어,
야영 가는 애들이 무조건 들렸다 가야 되니까 엄청 좋은 거죠.
네네.
근데 스키 타는 애들 중에는 아직까지 스키 배우지 못한 어린 애들도 있고 나이가 좀 높은 학년이라고 해도 스키 못하는 애들도 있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래서 학생들을 초급반, 중급반 만들어가지고 스키장에, 그래서 스키장에서 막 손잡고 데리고 다니면서 스키도 배워주고, 그래서 학생들의 교육장이면서도 엄청 체육 몸 단련하는 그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방금 이제 마식령 스키장에서 잠깐 언급해 주셨는데, 마식령 스키장에 대해서는 저희 시청자분들이 잘 몰라요.
음, 음, 네. 아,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뭐, 한국에는 뭐 무주 리조트라든지 뭐 기타 등등 리조트들이 많아 스키장이 많거든요.
음,
거기는 잘 아시는데, 그 마식령 스키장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음. 아, 마식령 스키장 하게 되면 2013년 1월 달에 착공을 시작을 해요.
어, 역사가 얼마 안 됐네요.
그쵸.
음,
2013년 1월에 착공해가지고 2013년 12월 31일 날 첫 개관식을 합니다.
음.
1년 동안에 만든 거예요.
1년 동안이요?
그러니까 예, 근데 마식령 스키장 자체가 그 규모가 얼마나 대단하냐면 총 부지 면적이 1,400여 정도입니다.
네, 네. 음.
423만 평.
오, 가늠이 안 되네요.
네, 대단한 거죠.
423만 평이면은, 야,
그리고 해발 1300m의 대야봉 정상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스키 주로가 길이는 평균 1700m.
어, 1.7km.
평균이 최장이 5000m 이상이고, 최장이
그러면은 정상에서 이제 그 아래까지 5km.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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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예, 5000m 이상이고 길이가 600m에서부터 2000m 이상까지 가는 여러 노선이 있는데요.
예.
그게 정말 세계적인 10개의 스키 주로와 산골 풍치에 어울리는 이 호텔, 또 스키 봉사와 숙소 건물들, 또 여러 노선의 삭도, 여기서 말하면 리프트라고 하죠.
음,
삭도와 눈포용 시설들 포함해서 그렇게 423만 평에 달하는 방대한 규모를 가지고 있죠. 거기에 이 스키 주로에는 초급용과 중급용 해가지고 되어 있는데, 그 방대한 규모를 그 주로가 있다면 그걸 다 닦고 뭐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마식령이라고 하게 되면 예로부터 산이 너무 험해가지고 말도 넘어가기 힘들어서 쉬었다 갔다는, 그래서 마식령이라고 한다고 해요.
한국에 대관령 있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그죠? 예, 그 정도로 험한 산인데 그거를 그렇게 한 1년 동안에 다 깎아가지고 세계적인 스키장을.
아, 그게 가능하나요? 1년 동안 그게?
그래서 마식령 석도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게 마식령 석도.
아,
우리 마식령 석도로 뭘 해내자. 이런 식으로.
아, 네.
왜 또 더군다나 그러냐면, 저는 이 마식령 스키장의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좀 아프고 아릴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 2013년도에 마식령 스키장 처음 건설하면서 모든 나라는 100% 자기 기술, 자기 자재로 100% 뭔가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쵸.
부족한 건 서로 막 다른 나라들과 이런 무역도 하고 하면서 해야 되는데, 북에서 이 삭도를만은 다른 나라에서 좀 수입을 하려고 했던 한 거예요. 근데 스위스, 이탈리아, 오스트랄리아 이런 나라들에서 이 대북 제재에 걸리는 거라서 자기네 위협을 받기 싫으니까 그 북과 거래하던 기업들을 수출 못하게 막아버린 거예요.
네. 음, 어, 어허.
유엔 제재 걸린다고.
그러니까 이제 괜한 엮이기 싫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개인 기업이지만 국가적으로 그걸 막아버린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북에서 너무 원통해서 이거 막 성명도 발표하고, 이거 어떻게 이 체육, 단순한 체육을 정치적으로 매도하냐 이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우리가 세계가 보란 듯이 꼭 우리 힘으로 만들어낼 테다라고 선포를 해요.
음, 음. 아, 그것도 주체 정신으로.
예, 예. 그래가지고 그래서 마식령 석도라는 게 석도도 있지만 그 자재 하나하나가 다 북의 기술과 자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음,
그 짧은 1년 동안에. 그래서 정말 눈물겨운 사연이 있는 마식령 스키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말 세계 보란 듯이, 그래서 악을 품고 만든 게 세계가 보란 듯이 만들어 놓은 거죠.
음, 야,
우리가 영상도 하나 나왔던데,
네.
근데 제가 좀 웃겼어요. 정세가 바뀔 때마다 가장 먼저 바뀌는 데가 언론이 어딘지 아세요?
조중동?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조중동하고 또 종편방송.
<laughs> 음.
그렇죠.
그쵸.
예.
예전에 그 남쪽 분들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예전에 해방됐을 땐가 어땐가 뭐 김일성 장군 만세 했던 데가 조선일보인가 동아일보 어디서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언제요?
옛날에.
옛날에 조선일보로 알고 있어요, 제가.
네네네.
예.
만세 부른 게 조선일보인가 어디 된대요.
그 진짜 그 인터넷 검색하면은 그 자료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매향산의 국제 친선전람관 가게 되면 여기 동아일보에서 선물한 건가요? 김일성 주석님한테 선물한 선물, 귀한 선물도 있습니다.
음,
그 정도로 정세가 바뀔 때마다 가장 갈아타기 잘하는 게 그 사람들이거든요.
음,
근데 2018년도에 남북 공동 훈련을 했잖아요. 마식령에서. 그리고 그때는 남북 간의 정상들이 뭔가 만나기도 하고 하면서 엄청 훈훈한 분위기였잖아요. 그러니까 아, 여 분위기가 이거 진짜 진짜 통일로 쭉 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고 조선, TV조선, 조선일보인가 TV조선인가 여기에서 영상을 딱 남북 공동훈련 갔다 온 사람을 선수들을 제일 먼저 딱 청에다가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어,
인터뷰를 하는데 아주 잘했어요.
저도 봤어요, 그 영상.
아, 그쵸?
예, 예,
조선일보 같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니까 아주 좋다고.
음, 음, 음,
선수들이 너무 좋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음식도 맛있었고, 그 마식령 스키장이 아주 현대적이고 잘 돼 있었다고.
음,
스키장 시설은 어땠어요? 꽤 좋았다 그러던데요.
네, 뭐 스키장 시설도 우리나라 스키장과 비교해도 전혀 손색이 없을 정도로 그러한 규모도 크고 또 시설도 굉장히 좋았는데요.
예. 음.
먼저 저희가 이용한 곤돌라의 경우는 속도도 우리나라 것과 다르지 않게 굉장히 빠르고 또 그 시설도 굉장히 최신식이라 되게 좋게 느꼈습니다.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원래 마식령 스키장이 만들어졌을 때 처음에는 남쪽에서 엄청 비난했어요.
음,
뭘 재구실하겠어. 뭐 제대로 되겠어. 낡았다. 뭐 어떤 삭도가 지나가는 그 세 줄에 넋이 쓸었다 하면서 엄청 비웃었는데 그때 이 남쪽 선수들이 가서 하고 와서 완전 너무 멋있고 좋았다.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깨갱하고 그런 말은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근데 이번에 러시아 관광객들이 들어가서 관광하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참 우리 남쪽 분들도 빨리 거기 좀 가서 스키를 타봤으면 좋겠다. 이런
너무 좋았던 건 직접 보신 것 같아요.
화면으로 봤죠.
화면으로. <laughs> 직접 보시고 오신 것 같은 느낌이, 생생하네, 그냥.
<laughs> 아, 그래요? 화면 보니까 내가 지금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어, 아유, 몰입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그런 거예요?
예, 예, 바로, 어제 보시고 온 사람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아, 그렇구나.
아, 난 너무 좋았어요. <laughs> 어제 밤새껏 봤어요. 그 영상을. 러시아 영상 나온 거 그 영상 정말 많아요.
어,
개인 유튜버들이 한 것도 있고, 그 러시아인들이 막 찍어서 올린 것도 있고, 남쪽 언론도 나왔는데, 몽땅 다 찾아봤어요.
음.
저는. 너무 부러워가지고.
야, <laughs> 그러면은 마식령 스키장 말고 또 유명한 스키장이 있나요?
<laughs> 음. 북에는 마식령 스키장 말고도 또 여러 곳에 있죠. 이게 백두산에 삼지연 스키장이 있고요.
삼지연?
네, 삼지연 스키장.
네.
그리고 자강도 스키장 해가지고 자강도 강계시 속초지구에 스키장이 있어요.
네. 음.
그 자강도 스키장은 500에서 800명 정도 수요를 해요.
작네요.
네네네. 마식령 스키장 같은 경우에는 이 장비가 2000세트가 구비되어 있으니까 한 번에 2000명을 수요할 수 있다는 소리잖아요.
아, 장비 대여할 수 있는, 이게.
네네네. 그러니까 장비 대여한다는 거는 자기네가 수요할 수 있는 인원을 한 거겠죠.
음, 음,
근데 이 자강도 스키장은 500 내지 800명 정도 작은 스키장이고 마식령은 정말 동양에서 가장 큰 스키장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국제 스키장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이 마식령 스키장은 11월 달부터 4월 달까지.
4월이요?
네네.
4월이면은 여기 한국은 봄인데?
네, 4월까지 하죠. 근데 백두산의 스키장은 6월까지 합니다.
거기가 추워서 그렇구나. 6월까지요?
<laughs> 네, 6월까지 운영을 합니다.
여름이 초여름인데?
백두산.
아, 백두산은 6월에도 춥나 봐요. 와.
당연하죠.
아니, 그러니까 당연한 걸 제가 모르고 있었다니까.
당연하죠. 응. 아, 그랬구나.
예,
네. 다음 기회 되면 이 백두산의 어떤 날씨라던가 백두산 천지 이런 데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나요? 다음 기회 때.
아, 좋네요. 네네.
네.
야, 그러면은 우선 스키장 하면 떠오르는 거는 그런 스키 타는 것도 있지만은 우선 이제 돈이 좀 들어간다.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뭐, 그, 스노보드라든지 스키 장비 직접 구매하는 것도 돈이 많이 들지만은 렌탈료, 대여료죠.
음. 음, 음,
대여료하고 또 스키장 입장료라든지 그다음에 먹는 거 이런 것들이 꽤 많이 들어가거든요.
음, 음. 그쵸.
그래서 돈이 어느 정도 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가야 되는 그런 거라서 북에서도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갈 건데 어떠세요?
네. 음. 그쵸. 유감스럽게도 이 마식령 스키장이 2013년도에 건설이 됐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못 가봤습니다. 예, 못 <laughs> 가봤는데 저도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안 여쭤봤어요. <laughs> 그렇죠.
궁금해가지고 이 외국인들이 가서 스키 타고 그걸 막 찍어서 자랑 삼아 올린 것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뭐 볼 건데요.
어, 네.
어, 네네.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네.
이 사진이 있는데요.
네.
봉사 목록이라고 있어요.
네.
스키 매표소, 에서.
오,
근데 이거는 손님 유행이라고 있잖아요. 손님 유형.
네.
거기에 외국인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외국인, 어른 한 명. 그러니까 북은 뭐가 있냐면 외국인이 와서 북에서 쓸 수 있는 게 화폐와 북쪽 주민들이 하는 물가가 완전히 달라요.
외국 어른. 어,
이거는 주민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민용 엄청 싼데, 그러면 외국인이 엄청 높은 외국인 가격을 봅시다.
어, 네.
외국인 가격이, 근데 이게 이렇게 보게 되면 우선 북돈부터 볼게요.
네. 그렇죠.
스키 주러 스키 주로가 그냥 그 주로 쫙 내려가는 거 뭐 그러고 있잖아요.
음. 예, 그거 이용료?
이게 1인당 2시간 이용료예요. 이게 2시간 탈 수 있어요.
오, 예,
스키 주로가 2,400원이죠.
네,
스키복 대여하는 거 그게 800원.
네. 800원.
스키 안경이 250원.
음, 음.
뭐 이렇게 쭉 다 내려가 있죠.
근데 이거 보니까 좀 특이한 게, 특이하다기보다는 좀 새로운 게, 한국에서는 단가가 있잖아요?
지팽이도 있고. 음, 음, 음.
옆에 세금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럼요.
진짜요?
VAT라고 그래갖고. 그래서 2,400엔이 아니고, 단가 2,400원이면은 여기다 10% 부가세 240원.
어, 음.
그러니까 2,640원이에요.
오, 와.
여기 없네.
세금 없는 나라일세. <laughs>
<laughs> 어, 네.
없잖아요. 세금.
음,
부분. 이렇게 돼서 총 합계가 전부 장비를 대여했을 때가 1,125원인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 돈으로 계산하니까 잘 계산이 안 되잖아요.
음, 음, 음.
남쪽 사람들은.
그렇죠. 이게 싼 건가, 비싼 건가?
이게 42불이에요.
42불?
42불.
어,
달러 42불을 내면 이걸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42불이면 우리 여기 한국 돈 얼마예요?
야, 그러면은, 뭐, 10불당 지금 환율로 했을 때, 그, 1달러당 1,100원으로 잡을게요.
어, 어, 1,000원으로 잡으면
1,000원으로, 쉽게 1,000원으로 잡으면은, 1달러 1,000원이면은, 어,
4만 원?
그럼 지금 환율 하면은 5만 원 좀 넘겠네요.
그쵸?
예.
5만 원이면 그 장비 싹 다 세트 받고 주로 쫙 2시간 동안 탄다는 소리잖아요.
근데 싼데요?
완전 싸죠. 어중하면 북에 여행 갔던 외국인들이 운동화 하나를 정말 나이키인가 뭔가 뭐 좀 비싼 운동화를 샀는데 얼마라고 하던가 몇 달러 엄청 싸서 너무 놀랐다고.
예. 음, 음.
물가가 왜 이렇게 싸냐고.
아니, 저는 이제 좀 전에 뭐 환율 계산하고 뭐 해서 약간 좀 말을 못, 잊지 못했던 게, 저는 이제 머릿속에 한, 그래도 한 10만 원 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계산해보니까 5만 원 얼마라고 생각하니까, 나오니까 너무 놀라버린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쵸.
그래갖고 뒤에 사고가 멈췄어.
어. <laughs> 근데 이거는 장비를 다 우리가 대여했을 때잖아요.
네, 네.
대여해서 썼을 때 42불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내가 장비 가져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응? 여기 뭐, 이건 뭐지? 이거 치는 건 뭐지?
이거?
어.
아이스하키?
아니, 이거 골프. 응.
골프.
여기 골프 치는 사람들이 다 제 골프 대들 다 가지고 다니잖아요.
네,
그것처럼. 그러니까 스키도 자기가 가지고 왔을 경우에는 14불.
그렇죠. 14불.
근데 그 경우에는 하루 종일 14불.
14불.
2시간이 아니라.
어, 오. 아, 스키 대여를, 스키복 관련된 대여를 하지 않으면은, 그냥 하루 종일 이용권이 14불.
음, 음, 음. 왜냐면, 이 42불짜리는 자기네 장비를 대여했잖아요.
음, 그렇죠.
뭔가 신세를 졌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2시간 동안 이걸 써라 해서 42불에 준 거예요.
그리고 2시간을 계속, 그러니까 하루 종일 하려면은 다른 산에 못 타.
하려면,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치, 그치, 응. 근데 자기가, 자기 가져왔잖아요. 여기 거 안 썼잖아요.
음, 음,
꼭 이거 스키장만 쓸 거잖아요. 그때는 내 거 가져왔으니까 그냥 여 사용료 조금만 내고 마음대로 하루 종일 타.
어, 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14불 동안, 아니, 14불을 내고 하루 종일 그 주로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원을 한 2만 원 돈.
와.
2만 원 조금 넘거나 2만 원 돈이네요. 2만 원에 하루 종일 스키를 탈 수 있다. 와, 엄청 싸네.
그리고 그 밑에 방, 봉사, 음식, 이건 호텔이에요.
예. 호텔.
스키장하고 붙어 있, 이거 옆에 있으니까.
음, 신봉사인 줄 알았죠.
호텔하고 <laughs>
방봉사. <laughs> 방봉사 음식 같네.
방, 봉사, 아, 방, 봉사 음식 안내, 호텔.
어, 네. 예.
그리고 음료나 주류, 뭐 이런 것들 다 있잖아.
네.
이건 외국인 상대이기 때문에 조금, 하여튼 비싸도 이거 엄청 싼 거죠.
예. 네. 야, 근데 그 음료 및 주류 보면은 좀 비싼 게 있네.
이렇게 돼 있어요.
74,300원짜리. 그러니까 이거 위스키가 13만 1,000원.
그럼 뭐예요? 위스키.
이건 좀 비싸네.
그러니까 이거는 외국인들이 하니까 외국 위스키나 외국 뭐 이거 꼬냑이나 이런 엑소나 이런 것들 있겠죠.
음. 아, 근데 뭐 북 주민들은 이것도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당연하죠.
오호.
북주민들은 주민용은 외국인하고 주민용은 엄청 달라요.
어.
그리고 보면 이 사진도 보게 되면 이 대여하잖아요.
네. 네.
스키도 대여하고, 예.
음.
근데 제가 이 사진을 이 진청규 기자예요. 통일TV의 진청규 기자님이, 네, 정 기자님이 거기에 스키장 가서 찍어서 올리시더라고요.
아, 아, 네, 네. 야,
날씨는 뭐 그렇게 차갑지 않습니다. 딱 적당하게 쾌적한 날씨이고요. 아주 맑습니다. 미세먼지의 미자도 여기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남쪽 우리 주민들도 이렇게 마식령 스키장에 와서 이렇게 맑은 공기, 맑은 하늘 보면서 스키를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너무 너무 반갑더라고요. 사진 보니까.
세상에.
<laughs> 그래서 영상도 올렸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은 마식령 스키장에 대해서 김련희 선생님과 같이 좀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더 좋은 주제를 갖고 다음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